안녕하세요. 정치를 쉽게 풉니다. 정치쉽단. 오늘 엠비씨는 국힘 태영호 의원의 녹취 파일을 단독 보도했습니다. 이 녹취 파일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대통령실이 태영호에게 너 친일 안하면 공천 없어 라고 압박했다는 겁니다. 자, 지난 삼월 구일 대통령실 이진복 정무수석과 태영호가 만났습니다. 그 만남 이후에 태영호가 자신의 보좌관들 앞에서 그 만남에서 나왔던 이야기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나 들어가자마자 정무수석이 나한테 오늘 발언을 왜 그렇게 하냐? 민주당이 한일 관계 가지고 대통령 공격하는 거 최고위원 쪽에서 한마디 말하는 사람이 없냐? 그런 식으로 최고위원 하면 안 돼. 바로 이진복 수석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거 최고위원 발언할 때 대통령실에서 다 들여다보고 있다. 당신이 공천 문제 때문에 신경 쓴다고 하는데 당신이 최고위원 있는 기간 마이크 쥐었을 때 마이크를 잘 활용해서 매번 대통령한테 보고할 때 오늘 이렇게 했습니다 라고 정상적으로 들어가면 공천 문제 그거 신경 쓸 필요도 없어. 이렇게 말했다. 그래서 내가 이제부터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 이진복 수석이 나한테 그렇게 약간 다 걱정하는 게 그거잖아. 강남갑 가서 재선이냐. 오늘도 내가 그거 이진복 수석한테 강남갑 재선 되느냐 안 되느냐. 자, 그러니까 대통령실이 국힘 최고위원에게 공천을 미끼로 윤석열이 원하는 정책에 대해서 지지하는 발언하라고 압박을 가했다는 겁니다. 여기에 태영호는 이제 나도 대통령 백이 생기는구나 이렇게 정신을 번쩍 들면서 자신의 재선을 위해서 열심히 윤석열 정책에 대한 홍위병 역할을 자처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으니 우리 보좌관들도 같이 한번 이런 기조로 일해봅시다 라고 얘기했다는 겁니다. 이후 태영호는 대통령실에서 받은 오더대로 한일관계 개선을 부각시키고 이를 비판하는 민주당을 공격하는 발언을 쏟아냅니다. 실제 태영호는 독도를 여전히 일본 땅이라고 주장하는 일본 외교 청서를 두고 한일관계의 화답의 징표라는 글을 올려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또한 윤석열의 구상권 포기 결정은 대국적, 대승적 결단이라고 하면서 빈손 외교, 굴욕 외교라는 단어 자체가 나오는 것이 비정상적이라고 말하면서 야당의 공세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여기에 오더를 내린 사람으로 지목된 이진복 정무수석은 공천 관련 발언도 한일 관계 관련 발언도 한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태영호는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 그리고 이진복 수석이 공천 관련 발언을 하지 않았다고 부인했습니다. 자, 그러면서도 태영호는 엠비씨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자신이 이진복 수석에 대해서 그렇게 말했다면 공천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고 대통령실 정책을 잘 홍보하자는 업무 독려 차원에서 말했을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목소리가 담긴 녹취 파일이 나오니까 전면 부인하기는 어려우니 일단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도망가면서도 만약 그랬다고 하더라도 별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했던 거예요.
뭐가 별거 아니에요. 윤석열이 당무 개입은 물론 공천 개입한다는 소리인데 탄핵 사유죠. 자, 최근 태영호 의원실은 오 급 신임 비서관부터 팔 급 수행비서관, 구 급 행정비서관 등 자신의 의원실 구성원들을 대거 교체하는, 그래서 신규 채용하는 공고를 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태영호는 비서관들을 대거 물갈이했는데 그 물갈이 당한 비서관들 중에 하나가 이것을 녹음했다가 자신을 자르자 이걸 엠비씨에 제보한 게 아니냐라는 추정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태영호가 이진복을 삼월 구일에 만난 건 사실이고 그 녹취된 발언대로 만남 전에 태영호는 아무런 관련 발언을 하지 않다가 만남 후부터 관련 발언을 쏟아냈다는 것이 정황상 딱 들어맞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그게 사실이라고 해도 별거 아니에요 라는 태영호의 해명이 재밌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윤석열이 친일하려고 공천권을 미끼로 탈북자를 홍위병 만들었다는 얘기 아닙니까? 얼마나 윤석열이 친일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했으면 이런 짓까지 합니까? 그리고 현재 윤석열한테 국힘당의 공천권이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리고 그걸 좋다고 하란 대로 했던 태영호는 그걸 잘 해내지 못했습니다. 논란만 일으켰다. 그래서 능력 없는 게 입증됐고 오늘과 같은 파문을 또 일으켰으니 현재 국힘당 윤리위에 올라가 있는 태영호의 징계 수위는 더 세지지 않을까? 윤석열은 무능한 태영호를 꼬리 자르기 위해서 이 파문을 잠재우려 할 것이다 라는 것에 한 표를 걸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무역 적자는 지난해 사월부터 십사 개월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그 원인을 두고 이견이 없습니다. 중국 시장에 대한 반도체 수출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런 현상은 우리에게만 유독 심하다는 것이죠. 자, 중국에게 수입은 다른 나라에게는 수출이 되는 거죠. 올해 일 분기 중국의 수입은 전기 대비 마이너스 칠 퍼센트 줄어든 상태라 대부분의 나라가 대중국 수출이 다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만 유독 그 감소폭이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로 가장 컸다는 것이고, 반면 미국의 대중국 수출 감소폭은 마이너스 일 퍼센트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중국과 싸우고 있으면서도 대중국 수출이 오히려 늘었다는 거예요. 미국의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 중국 전체 수입량 마이너스 칠 퍼센트라는 평균을 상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와중에 우리는 미국 앞잡이 노릇을 했을 뿐인데 우리나라만 엄청나게 손해를 보고 있다는 거죠. 자, 상황이 왜 이렇게 됐습니까? 윤석열이 취임 전부터 쿼드 가입하겠다고 발언하고 나토에 가서 탈중국 선언을 하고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이 우리의 전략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때부터 중국이 우리의 반도체를 안 사주기 시작해서 십사 개월째 혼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중국에게 반도체로 혼나는 이유는 윤석열 때문입니다. 그런데 좀 더 넓게 보자면 그 안보를 고리로 해서 윤석열을 뒤에서 움직이는 건 바로 미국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라는 바보를 조종해서 중국과 한국의 관계를 이간질시켜서 그 맛있는 중국 반도체 시장을 먹으려고 하는 게 바로 미국이라는 겁니다.
자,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바이든은 윤석열을 옆에 세워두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미국이 반도체를 발명했습니다. 우리가 발명했습니다. 우리가 과거 시장 사십 퍼센트를 차지했고 반도체 시장에서 점유율이 십 퍼센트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시장에서 주도권을 잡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반도체법을 통과시켰고 성장시키려고 하고 있고 저희가 장기적으로 수십억 달러를 반도체에 투자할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 경제를 이와 같은 반도체를 통해서 재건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에 피해를 주고 있는 미국의 반도체법에 대해서 미 의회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과도한 동아시아 반도체 의존이 반도체법 입법의 배경이다. 미 의회 일각의 우려는 일정 부분 미국 산업이 첨단 반도체 제조 능력에서 대만과 한국에 뒤처져 있다는 것과 관련이 있다. 이는 부분적으로 미국 기업들이 설계만 하고 생산은 하지 않는 fabless 모델로 이동하고 해외 파운드리, 그러니까 위탁 생산 업체에 외주를 줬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우리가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반도체 제조에서 잘 나갔는데 이걸 한국과 대만 등에 외주를 주는 바람에 지금 이렇게 어렵게 됐다. 그걸 다시 가져오겠다는 법이 바로 미국이 만든 반도체법이다. 그렇게 한국을 털어먹겠다고 하는 그런 미 의회 사람들 앞에서 thank you thank you 뭐 영어로 연설하고 기립박수 받았다고 좋아하고 또 바이든 앞에서 노래를 불렀던 겁니다. 미국 애들이 윤석열을 보고 야, 이거 진짜 기회라고 볼 겁니다. 동네 건달이 삥을 뜯는데 알아서 막 내주고 게다가 웃고 막 친한 척을 합니다. 얼마나 좋아요. 죄책감도 안 들고. 한반도 안보 문제라는 취약점을 가지고 좀 흔들면 그냥 알아서 갖다 바치는 이런 호구가 없죠. 자, 핵심은 이거죠. 미국은 중국의 반도체 시장에 연결되어 있는 한국의 반도체 공급망을 끊고 자신에게 연결시키겠다는 겁니다. 자, 이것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기점으로 해서 러시아가 가지고 있었던 대유럽 천연가스 공급망을 끊어내고 자신에게 연결시키는데 성공한 것과 비슷한 겁니다. 겉으로는 미국이 인태 전략이니 중국 포위 전략이니 하면서 동맹국을 데리고 편먹자 게임을 하고 있는 듯 보이지만 실상은 그 편먹자 게임에 동참한 동맹국을 털어먹겠다는 겁니다. 그 아이알에이법이라든가 반도체법 같은 거 개정 절대로 안 해줍니다. 왜? 타겟이 한국이니까. 안보적으로는 중국이 타겟이지만 경제적으로는 한국이 타겟이에요. 한국 반도체를 뺏어서 미국 경제를 재건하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전략이 가능한 겁니까? 윤석열이니까 가능한 거죠. 그 핵잠수함이 뭐라고? 그거 한번 뜨면 그냥 좋아하고 뭐든지 다 내주니까. 군사적으로 북한과 중국, 러시아를 자극할수록 윤석열이란 이 바보는 나한테 더 기대고 더 내주니까. 아이 얼마나 개꿀이에요. 안보 긴장이 곧 돈이 되는 이 노다지. 저 한국은 무방비 상태다라는 것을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서 확실하게 확인했던 겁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미국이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다는 것이 정말 사실이라면 우리나라는 진짜 망하는 겁니다. 이것은 미국에게 윤석열은 제이의 젤렌스키다 라는 얘기이기 때문입니다. 마치겠습니다.